월요일 초선 열전 시간입니다. 오늘도 여야의 초선 의원들과 정치 현안들 살펴보겠습니다. 국민의힘 허은아 의원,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최고위원 두 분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허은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장경태입니다.
먼저 당헌 80조 얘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. 또 혁신위원장 지금 하고 계시니까요.
네.
의원님, 그 논의에서 제외됐다고 밝혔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?
이미 지금 수백 건의 제안들이 들어왔고요.
네.
국민과 당원 혁신안들이 여러 가지 들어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논란이 없도록 공천룰 확정 이후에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검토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논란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바로 즉시 논란을 종식하겠습니다라는 검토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.
그래서 이미 2015년에 생긴 조항이지만 그 이후에 2020년에 이미 윤리감찰단을 포함해서 최고위에서 비상징계 권한까지 다 있기 때문에 저는 사문화된 조항이라 보긴 하는데요. 어찌됐든 굳이 논란을 만들 필요는 없어서 빠르게 정리를 했습니다.
그럼 앞으로 개정 안 하는 겁니까? 끝난 겁니까, 이거는?
일단 제 혁신위원장 임기 내에는 안 할 예정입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자, 한일 정상회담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. 후폭풍이 좀 거센데요. 주말에 시청광장에서 또 범국민 대회도 열렸고요. 또 정부에서는 또 설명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보셨습니까? 허은아 의원님부터요.
우선은 일반 국민의 시각하고 또 정부의 관점이 많은 차이가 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우선 한일 양국 관계가 미래지향적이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.
네.
당연한 얘기인데 그 미래라는 것이 제가 생각하기엔 과거에 대한 직시 없이는 온전하게 만들어가기 어려운 것이 사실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2013년도에 그 박근혜 대통령의 3.1절 기념사하고 비슷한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.
네.
그 일본도 그 21세기 동아시아 시대에 함께 이끌어가는 동반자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본이 역사를 좀 올바르게 직시하고 책임지는 자세도 좀 갖춰야 될 것 같다. 박근혜 대통령 3.1절 그 기념사 보면은 지난 역사에 대한 정직한 성찰이 이루어질 때 공동 번영의 미래도 함께 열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저는 이게 좀 많이 와닿았는데요. 가해자와 피해자라는 역사적 입장은 천년의 역사가 흘러도 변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 때, 예.
그렇죠. 예. 그래서 그 일본 정부가 좀 적극적인 변화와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하고요. 또 아픈 과거도 치유하고 공영의 미래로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함께 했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. 네.
장경태 의원님.
사실 3.16 친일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저는 <laughs> 네, 정말 한일 정상회담이 아니라 친일 정상회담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3.16 친일절요?
너무 굴욕적이어서 뭐 삼전도의 굴욕보다도 더 큰 굴욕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크게 7가지가 눈에 띄는데요. 첫 번째, 강제징용에 대한 청구권과 구상권을 아예 우리가 포기했다. 대법 판결을 무시한 것 아니겠습니까?
네.
대법원은 분명히 일본 전범기업의 배상을 판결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무슨 권한으로 대법원의 판결을 파기하는지 잘 모르겠고요. 두 번째, 이 사도광산을 우리 여러 가지 이 당시 우리 조선인 피해자들이 많이 발생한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를 우리가 반대를 해왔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협조하겠다는 의미로 보이고요. 2019년에 우리가 여러 가지 논란 끝에 지소미아를 연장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. 우리가 일방적으로 파기한 적이 없고요.
네.
일본의 여러 가지 무역 보복과 이런 이 경제 침탈에 대해서 저희가 이 계약 갱신을 하지 않은 건데 이걸 우리가 왜 부활하는지 모르겠고요. 마찬가지로 2019년에 여러 소부장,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한 공격이 있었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시장을 개방한다는 거군요. 아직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과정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자생력을 갖추기 이제 막 시작했는데 다시 개방한다? 우리 한국의 소부장 기업들을 다 전멸하는 결과를 초래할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개방을 한다 해도 화이트리스트 부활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가 그러니까 일본의 가장 적극적 무역 대상으로서 이 화이트리스트로 등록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도 부활한 것도 아니고요.
네.
후쿠시마 오염수 지금 이런 부분들 저희가 뭐 한마디 했습니까? 후쿠시마 오염수. 지금 우리나라 수산물 시장 어떻게 될 건지 또 독도 영유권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했습니다. 오히려 문제 삼지 않겠다. 우리가 군소리 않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단 한 가지도 국익에 도움되는 게 없었다. 다 일도 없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
민주당 같은 경우는 뭐 지금처럼 이재명 대표는 일본 하수인의 길, 또 고민정 의원 같은 경우도 반만년 역사를 능멸하는 것이다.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도 윤 대통령 을사오적과 나라의 전심 이렇게 표현이 강하게 지금 되고 있는데 허은아님 어떻게 보십니까? 민주당이 이렇게 일단 이렇게 비난, 비판 이게 좀 수위가 좀 센 겁니까?
좀 과하죠. <laughs> 과한 해석하고 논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그러니까 비판의 핵심은 우리 대한민국의 그 국익에 대한 것이어야 되는 건데 지금 대통령을 비난하는 것 그 자체가 비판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.
네.
그리고 무언가 기존 정부의 문제점들을 덮어버리기 위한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네.
지소미아 종료했었던 거, 그로 인해서 어떠한 절차들을 일본이 밟아갔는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? 조금 전에 말씀하셨을 때도 순서가 좀 뒤바뀌었습니다만 이번 그 정상회담이 국민 관점에서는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.
으흠.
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객관적으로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.
음.
하지만 그 대통령에 대해서 뭐 을사오적이라던가 뭐 하수인 이런 표현은 좀 너무 과도하다.
으흠.
이게 그런 표현들을 계속 듣다 보면은 정치적인 힐난밖에 되지 않는다.
음.
그래서 냉정과 좀 이성을 좀 찾으실 필요가 있고 국익 관점에서 서로 냉철하게 좀 바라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
으흠. 그 장경태 의원님, 그 과거에 일본이 한 50번 정도 사죄를 했다, 사과를 했다, 이 정도면 사과 됐다, 이렇게 대통령실은 밝혔어요, 입장을.
제 기억엔 사과한 바가 없고요.
네.
뭐 여러 가지 일본이 지금 이번에도 이 정도까지 우리가 극진한 선물과 국익을 모두 훼손해서 나라를 갖다 바치는데도 그러면 왜 오늘 이번엔 안 하셨습니까? 반성 50번 했는데 51번은 힘듭니까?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. 전 일본 하수인의 길이 아니라 일본의 제2국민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국 시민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이거 완전 대한민국의 자존심과 민족적인 어떤 그런 명예는 어디 간 겁니까? 그러니까 저는 딱 단도직입적으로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. 한일 군사동맹 맺으실 겁니까? 한일 소파협정 맺으실 겁니까? 그냥 그거 딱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.
그거는 뭐 허은아 의원님이 답변을 하기가 좀 어렵겠지만.
얘는 뭐 아니라고 하실 것 같긴 한데. 네.
저도 기본적으로 그 일본 정부가 역대 내각의 역사 인식을 계승한다라고 말씀은 하셨어요.
네. 음.
하지만 그 국민들이 보기에는 과거와 똑같이 뭐 정말 사과의 마음이 있는 것인지 그 진정성을 느끼기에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.
음흠. 네.
그래서 그러한 의문과 우려를 제기를 하는 것은 뭐 맞을 수 있겠습니다만 너무 과도하게 이 비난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음흠. 그 김태효 차장이 나와서 지금 자민당 내부 4월달 선거가 있으니까 그 이후 좀 되면 좀 풀릴 것이다.
네.
그때까지 좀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거든요. 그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?
뭐 정부 차원에서는 충분히 지금 많은 것을, 그러니까 물을 반쯤 따랐고 이제는 그 이상의 물은 반은 일본에서 채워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먼저 다가선 것 아니겠습니까?
일본에서 채워줘야 된다. 예.
그런데 어떠한 한두 방울이라도 좀 물을 떨어뜨려 줬으면 좋겠다.
네.
물잔을 채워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들이라는 것은 일본 정부죠.
일본입니다. 예.
일본이 너무 급하다 보니까 채우지 못한 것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 이제 국민들 들을 때는 조금 아쉽죠.
음. 음. 음흠.
네, 그건 뭐 인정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우리 혼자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 17일 아사히 신문입니다. 여기 거의 극우 전범 기업과 뭐 상당히 가까운 신문 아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게 뭐냐면 일본 정부의 외국 주요 인사 초청 방식에는 첫 번째 국빈, 두 번째 공빈, 세 번째 공식 실무 방문 빈객, 네 번째 실무 방문 빈객, 다섯 번째 외무성 빈객 등 5등급이 있는데 이 외무성 빈객 같이 이 마지막은 장관이나 국제기구 수장에 해당되는데요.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원수의 공식 방문치고는 가장 격이 낮은 실무 방문 빈객으로 일본을 찾았다는 걸 스스로 보도하고 있습니다.
아. 음.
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가장 격이 낮은 실무 방문 빈객의 이 격이 낮게 평가받고 있는데 무슨 물을 반을 채워줍니까?
음.
아사히 신문마저도 인정하는데 이건 일본 언론에서도 지금 격이 너무 낮게 우리가 오므라이스 먹고 있었다.
음.
이런 아니 제 입장에 아사히 신문 입장입니다.
야당의 입장은 이해를 하겠는데요. 예, 기존의 그 문정부 때보다는 격이 낮지 않았죠.
이거 공식.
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자꾸 가지고 말씀하실 부분은 아니라는 겁니다.
이 정도면은 저희가 일본 방문 안 했습니다.
음.
인정할 건 인정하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하고
왜 외교부 국장 출신의 의전비서관이 사퇴했습니까? 일주일 전에?
지금 그거랑 이게 무슨
그 부분.
그러니까 지금 뭐 반을
상관이 있습니까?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물타기 하면서
제가 주장하는 건 제 일방적 주장도 아니고 야당의 주장도 아니고요. 아사히 신문 보도를 제가 인용해서 말씀드린 거고요. 아사히 신문마저도
언제부터 그렇게 아사히 신문을 그렇게 신뢰를 하셨고
하니까 너무 기가 막혀서 그렇습니다.
음.
친일이십니까? <laughs> 예, 아사히 신문을 언제부터 그렇게까지
<laughs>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
알겠습니다.
그렇게 믿으셨어요? 신뢰하셨습니까?
네, 뭐, 비서관이 간 거하고는 뭐 이건 똑같은 얘기는 아니니까요.
예.
그렇게 하고 결국은 지금 민주당은 앞으로 뭐 국정조사 이런 얘기도 있고요. 강제동원 해법 관련해서 어떻게 앞으로 풀어나가는 겁니까?
국민의힘이 정확하게 말씀하셨었죠.
네.
남북 정상회담의 이 회의 결과 뭐 회의록을 공개하라라고 얘기하셨었잖아요. 근데 남북 간의 관계는 미국과의 관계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한일 관계는 우리가 말 그대로 정상외교고 정말 이 동등한 입장에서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? 만약 그렇게 떳떳하고 당당하시면 회의 결과 근데 방일 성과를 좀 발표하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회의록까지도 전 아니고 단 한 가지라도 국익에 도움되는 거 하나만이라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국익에 도움된 거?
그러니까 뭐 제가 뭐 내부 뭐 어떤 우리 군사상의 이게 뭐 다 뭐 깊이 있게 회의록을 다 공개하라 이게 아니고요.
예.
단 한 개라도 뭐가 국익에 도움됐다고 생각하십니까?
기본적으로 이제 뭐 셔틀에 대한 말에 대한 해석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사실은 기존에는 일본과 대화 자체와 소통이 어려웠었죠. 전 정부에서는.
네.
하지만 이제는 정상들끼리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많이 갖자라고 했었던 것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맞습니다.
소통하는 방법.
아니 이게 무슨 셔틀 외교입니까?
네.
빵 셔틀 외교죠. 거의 학폭
그러니까 셔틀이라는 말 갖고 장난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고요.
아니 그러니까 학폭 피해자가 가해자의 치료비까지 부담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무슨 이게 셔틀 외교입니까?
알겠습니다. 그 이전에 10일 날 정진석 위원장하고 김석기 사무총장 정상회담 직전에 가서 일본 의원들 만나가지고 좀 협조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 부분 혹시 어떻게 된 겁니까?
김석기 사무총장 같은 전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외교적인 부분에 대해서 전 세계의 저희 당원들에 대한 책임을 지시는 분들입니다.
네. 네, 전 사무총장. 예. 네.
그리고 또 일본에서도 활동을 하셨던 분이시고요. 그래서 일본 의원들하고 관계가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아마도 정진석 그 비대위원장, 전 비대위원장하고 같이 먼저 가서 대화를 나눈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이 뭐 문제가 될 것이 있습니까?
국회에서도 미리 가긴 갔어요. 3월 11일 가서 했는데 그 효과가 좀 있다고 봐야 됩니까? 어떻게 봐야 됩니까?
지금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모두 일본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가고 계신데요. 3월 10일도 가셨고 또 3.16 대통령께서도 가셨고 정진석 전 비대위원장도 가시고 또 3월 27일에 또 많은 분들이 가시잖아요.
네.
초선 한 30여 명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도 갈
네. 앞으로 갑니다. 예, 예, 예.
갈 거죠. 예.
일정이 있으시더라고요. 아마 제가 보기에는 허은아 의원님 안 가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
네.
네, 그래서 뭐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어찌되었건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앞다퉈서 일본을 방문하는 것 자체가 참 어떻게 볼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조공외교, 셔틀보단 조공외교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가시는 건 좋습니다. 가셔서 국익에 도움되는 거 단 한 가지라도 좀 얻어오십시오. 저는 도대체 이번에는 처음엔 좀 이 방일 성과라는 게 화가 나다가 지금은 이제 어리둥절해졌습니다. 갸우뚱해졌거든요. 도대체 뭐지? 이유가 뭘까? 또 그러니까 그래도 어찌됐건 뭐 보수 정당이고 윤석열 정권도 뭐 생각이 있을 텐데 무슨 생각일까? 그러니까 정말 궁금해졌거든요. 이제 하나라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자, 이 강제징용뿐만 아니라 주 69시간 그 근로 문제도 지금 문제되고 있어요. 이것 때문에 뭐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평가도 있는데 어제 김대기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이 69시간 극단적 프레임에 쓰여져서 계속 대중들 잘 모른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. 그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?
이 69시간은 여하튼 특히 이제 청년들 관점에서 좀 합리적인 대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.
네.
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노동시간 유연화에 대한 것은 필요한 부분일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근로 현장에서 이게 악용돼서는 안 된다.
악용요. 예.
예, 악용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또 근로자 중에서도 지금 청년들 각자의 선택권이라는 것이 보장될 수 있는지 그런 방향으로 좀 흘러가야 되는 것이고 그 시간에 목매일 필요가 없는 부분이거든요.
네.
지금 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토론을 다시 하기로 하고 했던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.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.
다시 해야 된다.
토론하고 경청하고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이 69시간 자본가의 시각이 반영된 거 아니냐, 대중보다는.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이 보수의 경제 안보관이 20년 더 뒤떨어진 것 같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부분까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주 저희가 52시간제를 채택하고 있고요. 주 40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미 이제 OECD 경쟁 국가들, 우리나라와 어깨를 나란히 한 경쟁 국가들도 35시간을 고민하고 있는데 저희는 69시간을 얘기하고 있거든요.
네.
사실 69시간이 아닙니다. 정확하게 한 80.5시간제거든요. 그러니까 11시간 휴식이 보장되면 80.5시간까지 근무할 수 있는 노동제도이기 때문에, 노동제도 개편안이기 때문에 그걸 적용하면 요즘 인터넷 온라인상에 많이 떠 있습니다.
80.5시간.
오전 9시부터 새벽 1시까지 근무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저는 이런 사회가 그러면 2시부터 5시까지 자는 사회, 3시간 자고 출근한 사회, 이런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지 우리가 지향해야 될지 정말 만만한 게 직장인인 건지 모르겠고요. 오히려 대통령부터 출근 잘하시고 대통령실부터 새벽 1시까지 근무하십시오. 제발 만찬 그만하시고. 그러니까 만찬하는 것도 좋은데 본인들 하실 거면 이렇게 퇴행하는 제도들 논의하기보다는, 근데 대통령께서는 또 내 생각이 아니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또 이 내각에선 총리와 장관은 또 아니다 뭐 다시 그러니까 뭐 제대로 검토해서 다시 보고하겠다, 홍보가 안 됐다, 당에선 또 홍보가 안 됐다 이러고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 정도 정부안이 발표되면서 대통령과 총리와 장관과 정부 여당이 협의가 안 돼 있다는 건 또 너무 신기합니다. 그리고 그걸 또 심지어 말 한마디로 뒤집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요. 아니 이런 국정 운영을 이렇게 개판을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
<laughs> 예.
진짜.
<laughs> 그러니까 69시간이든 60시간이든 52시간이든 그 시간에 얽매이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은 노동시간을 유연하게 해서 그 선진화될 수 있도록 할 것이냐라는 것이 사실은 기본 아젠다가 돼야 되는 거겠죠.
네. 네.
뭐 유럽 어느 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휴가를 한 달도 가고 두 달도 가고 하지 않습니까?
뭐 프랑스 같은 경우에.
그런 경우가 우리나라에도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능하냐라는 부분을 얘기해야겠죠. 그랬을 때 말씀하셨던 뭐 30몇 시간에 대한 것들도 현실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시간 몇 시간을 가지고 그거 갖고 또 이렇게 정쟁하고 이러다 보면은 정말 노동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
저는 예를 들면 유럽의 날씨처럼 막 그 40도 이상의 극한 뭐 더위, 뭐 극한의 추위, 대통령께서 울산이었나요? 그때 추워서 극강 추위에 일정 취소하셨잖아요. 그때 직장인 다 출근했습니다. 저희 허은아 의원님은 저 방송하고 있었어요 그날. 근데 어찌됐건 저는 그렇게 막 한 달간 쉬는 것까지 바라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이 국가공휴일 제정하듯이 만약 극한의 더위나 극한의 추위가 예상된다 그러면 재난 공휴일 지정해서 하루라도 좀 쉬게 더 해주십시오.
예, 아니 제가 그러니까 좀 말씀을 좀 들어주세요.
한 달까지 바라지도 않습니다.
저는 노동시간 유연화를 말씀드린 거고 지금 현실적으로 저희는 한두 달 쉬는 게 어렵죠.
어렵죠. 예.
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현실에 맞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토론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.
고민이 좀 필요하다.
그래도 하루 정도 재난 공휴일 지정하는 건 동의하시죠?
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가서 말씀해 보시죠.
<laughs>
뭐 제가 그쪽 전문가가 아니라서.
알겠습니다. 좀 전에 얘기를 좀 했는데 이준석 전 대표가 조금 얘기들이 좀 이제 있어요. 한일 정상회담 직후에 장애 정치 선언하면서 전국 순회를 이제 시작했던 것 같은데 혹시 같이 가시는 겁니까, 허은아 의원님도?
아, 지금은 예, 지난해 연말부터 책 썼잖아요.
아, 그건 아닌가요? 네. 네.
그 이준석의 거부할 수 없는 미래라는 그 책 준비했고 그래서 출간이 됐고 그 스케줄에 맞춰서 시민들하고 그 독자와의 만남 하고 계신 겁니다.
음. 네.
그래서 토요일에 수원 갔고 일요일 성남인데 어제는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. 현장에.
아, 가셨군요.
예, 많은 분들 오셨더라고요.
어떻게 사람들 많습니까?
예, 예. 팬들이 한 100명 넘게 오신 것 같고 사인하는 데는 1시간 걸렸을 것 같아요.
오. 오. 이야, 그 김기현 대표가 자신과 좀 비슷한 처지를 겪을 것이다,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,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.
그러니까 기존의 이준석 대표 시절의 그 최고위 지도부하고 지금 지도부하고 비슷합니다.
네.
바뀐 부분이 거의 없어요. 예, 기존에 했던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최고위원을 하신 바람에 예, 이제 그분들이 이 대표를 흔들었지 않습니까?
아, 그 지도부들이 또 지도부로 구성이 됐어요, 거의. 예. 네.
그게 이제 바뀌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고 흔들었던 그 돌발 행동이라던가 또 김재원 최고 같은 경우는 말실수가 많았어요.
음.
근데 그 말실수를 덮어주느라 애를 많이 썼었거든요.
음.
이준석 대표가. 근데 벌써부터 이제 말실수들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러한 비슷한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민주당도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민주당은 뭐 저희 뉴스킹에서 있었던 일인데 문 전 대통령 만난 박 전 원장 때문에 박 전 원장이 이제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뭉쳐라 이런 얘기를 전했거든요. 그 이후에 좀 논란이 좀 커진 것 같아요. 이상민 의원 같은 경우는 안 된다라고 하고 박용진 의원은 다른 얘기도 좀 하고요. 어떻게 보십니까?
아니 이게 논란이 될 얘기인지 모르겠는데요.
네.
저도 1월 1일에 문재인 대통령님 평산마을에서 최고위원들 다 가서 만났을 때도 그때도 말씀하셨던 말씀입니다.
아, 만나셨어요? 예. 어.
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권을 규탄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고요.
음흠.
뭐 그 입장은 변함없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음흠.
근데 이게 논란이 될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. 어찌되었건 지금 한일 정상회담부터 시작해서 69시간제부터 뭐 여러 가지 민생 파탄과 역사 왜곡, 경제 후퇴 등의 논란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럼 지적하고 규탄해 나가는 게 야당 정치인으로서의 역할과 책무이지 그걸 방기하고 방치하고 아무 말 하지 않는 건 정치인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당연한 말씀을 잘 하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. 그 이상민 의원이 우리가 꼬붕이냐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은 또 불편한 감정을 좀 드러냈던 것 같아요. 박용진 의원은 결단하고 민주당이 달라지면 총선에서 신뢰를 얻는다, 이길 수 있다, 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.
뭐 일단 좀 이상민 의원님은 뭐 불편한 감정을 다른 분들이 더 <laughs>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서 오히려 윤석열 정권에 대한 비판과 규탄 이런 부분들 지금은 더 너무 이게 이 당 내 문제도 아니고요.
예. 네. 음.
국가 내의 정쟁의 문제도 아니고요.
네.
이 국익의 문제입니다. 이거는 한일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좀 더 큰 이 거시적인 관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좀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.
네.
뭐 당연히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라 봅니다. 또 아마 박용진 의원님 말씀도 뭐 우리가 똘똘 뭉쳐서 내년 총선에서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또 열심히 또 민주주의, 당내 민주주의 등을 회복해 나가자는 말씀은 당연한 말씀이고 우리도 다 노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여기에 대해서 논쟁할 필요는 없다. 오히려 이 논쟁보단 지금 힘을 모을 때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자, 우리 김기현 지도부도 질문 좀 드려보면요.
네.
컨벤션 효과를 그래서 끝까지 이어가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조금 지지율이 떨어지는 모양새고 지금 말한 것처럼 69시간 문제도 있고 또 한일 지금 정상회담까지 여러 가지 안 좋은 좀 여당 입장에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
네, 이제 과표집됐던 게 이제 바뀌면서, 네.
그렇죠. 컨벤션 효과. 예.
지금 보면은 저희 당이 지지율이 높았을 때는 민생에 귀 기울였을 때인 것 같다라는 것은 이제 확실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네.
지금 이 한국갤럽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예, 저희 윤 대통령 직무수행 긍정평가가 33%고 부정이 60%가 돼버렸거든요.
네. 네. 60%고요. 예.
그리고 국민의힘도 4%가 떨어져서 34%고 민주당이 33%입니다.
떨어졌어요. 예. 거의 붙어버렸습니다. 예.
붙어버렸습니다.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지금 20대가 13%입니다.
음.
그러니까 점점 더 꼰대 정당이 돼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.
음.
그 대다수 좀 국민이 생각하는 관점에서 좀 다소 부족한 부분들이 좀 드러나다 보니까 그 국정 운영이라던가 정당 지지율에 그 영향이 반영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
음흠. 네. 음. 네.
그래서 신발끈을 좀 다시 고쳐맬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음흠.
우선은 전당대회 때는 당원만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었지만 이제 총선은 전 국민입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좀 시각의 관점을 좀 바꿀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.
요 내용은 한국갤럽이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조사한 내용이고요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예, 장경태 의원님.
4월 초 대비하면 39%에서 5%가량 떨어졌고요.
예.
저희는 한 4% 정도 오른 건데요. 사실 좀 당시 이제 전당대회 직전에 이 국민의힘의 지지층이 좀 활성화돼 있는 건 있었습니다.
아,
여론조사 응답을 좀 더 기다리고 또 적극적인 조사를 하신 것도 있지만 또 전당대회를 바라보는 여러 가지 뭐 천화동인을 비롯한 기대감이 있었던 거군요.
예. 음.
근데 결국 말짱 도루묵이었네라는 말짱 도루묵 전당대회 된 겁니다. 그냥 좀 기대를 했더니 기대 전혀 저버리고 다 그냥 탈락하고 그리고 나서 근데 심지어 전당대회 끝나면 보통 이 낙선자분들을 배려하고 포용하기 위해서 노력하거든요.
어.
막 식사도 하고 같이 만나고 하는데 오히려 막 쥐잡듯이 <laughs> 잡았지 않습니까?
네.
무슨 낙선자들을. 그러니까 뭐 죄인 취급하고 내쫓는다고 같이 못 간다고 하고. 아니 이런 비상식적인 지도부를 보면서 누가 어떻게 이걸 지지하겠습니까? 어떤 국민이.
네.
심지어 끝나자마자 아니 국민을 가는 게 아니고 국민을 배로 가는 게 아니고 뭐 전광훈 목사 찾아가서 뭐 정치인들 표를 위해서 조상묘도 판다. 5.18 윤석열 대통령도 얘기한 헌법정신 수록 부정하고 이러니까 <laughs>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. 아마 더 떨어질 겁니다.
네, 정리해 주십시오, 허은아 의원님.
저희 국민의힘이 반성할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들어야 될 부분은 들어야 될 거고요. 그런데 문제는 더불어민주당도 마찬가지라는 거죠.
마찬가지다. <laughs> 예.
그래서 국민들께서 정치 혐오하게 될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. 국민만 바라보겠다는 그 약속을 행동으로도 좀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초선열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허은아, 장경태 두 분 의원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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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부 마치겠습니다.